다음 중 옳은 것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1번은 3이 4번 더해진 거지. 더하기는 곱하기로 바꿀 수 있다고 했어. 그럼 3이 4번 있으니까 3 곱하기 4로 표현을 해주는 거야. 그래서 1번은 틀렸고요. 2번은 2가 5번 곱해진 거니까 2가 5번 해서 2의 5제곱으로 나타내야 돼. 그래서 2번도 틀렸어요. 자, 3번은 2가 2번 곱해졌고요. 7이 2번 곱해졌어. 그럼 2의 제곱과 7의 제곱으로 나타내 주시고요. 가운데는 곱으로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3번도 틀렸네요. 자, 4번은 3이 3번, 5가 2번이야. 그러면 3의 세제곱 곱하기 5의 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어요. 그럼 4번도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 5번은 2가 1번, 5가 2번, 7이 3번이야. 그럼 2 곱하기 5의 제곱 곱하기 7의 세제곱으로 나타내 주시면 되니까 5번이 맞는 답이 되겠습니다.